무더위를 찾아 시원한 곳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제가 에어컨 바람보다 시원하고 공기청정기보다 상쾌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용봉산으로 저와 함께 산책 한번 떠나보시죠. 충남 홍성군 홍북면 용봉산 자연휴양림. 들어서자마자 맑은 숲의 기운이 온몸에 전해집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머릿속까지 상쾌해지는 기운을 느끼는데요. 이곳은 용과 봉황의 머리 모양을 하고 있어서 부른 이름 용봉산. 용봉산은 홍성팔경 중에서 제일 경으로 꼽힐 정도로 수려한 산세를 자랑합니다.
숲 체험에 참여해 주실 어린이 친구들이요, 오, 육 세이기 때문에 오, 육 세에 맞는 전, 전인교육을 통해서 그 오, 다섯 가지 영역을 다 숲에서 모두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요즘 용봉산은 어린이 고객들로 문전성시를 이룹니다. 숲체험원이 문을 열었기 때문인데요. 숲체험원은 기존의 서바이벌 체험장을 철거하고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시설로 새롭게 단장을 한 곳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곳에선 숲체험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관광객들이 숲해설가와 체험지도사의 안내를 받으면서 숲을 둘러보는 일석이조의 체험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아까 꽃 본 거 어땠어요?
재밌었고 너무 귀엽고요. 개구리도 너무 귀엽고 꽃도 너무 귀엽고 너무 어, 예뻤어요, 꽃이요.
공기도 좋고 운치도 좋은 이곳에서요. 아이들과 체험의 시간을 가지니까 저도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말에는요. 아이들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와 함께 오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